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스토리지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분산형 스토리지, 분산형 데이터 센터를 만들어내고 있는 엄청나게 대단한 코인이죠. 그래서 해외에서는 스토리지를 뭐라고 하냐면 데이터 센터의 우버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데이터 센터 이거 운영하려면 천문학적인 자금은 물론이고 엄청난 전력이 소비되는데 이를 분산시켜서 저렴한 가격에 데이터 센터를 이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를 클라우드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이번에 에스이씨 증권에 직접적으로 언급이 되면서 수익에 대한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제가 시세라인 딱 두 자리 잡아드릴 테니까 함께 대응해 봅시다. 스토리지가 클라우드를 통해 시장 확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해드릴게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매집주 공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팔십구 번째로 진행한 이 매집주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는 이번 에스이씨 규제를 피해갈 기가 막힌 코인인데요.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우리는 언제든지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디를 회복해야 다시 한번 더 큰 반등, 추세를 회복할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제가 늘 하락 추세에서는 추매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팔 일선과 그리고 이십일 일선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상승 추세에서 매수를 해야지, 그래야 수익 볼 수 있다 했어요. 그런데 이번에 에스이씨 소식이 발표가 되면서 큰 폭의 하락으로 추매를 할 수 있는 구간이었지만 일단 보수적인 관점으로 이번 구간 그냥 지나갔는데 역시나 소통방에서의 판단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주요한 라인들을 방어해주면서 횡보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바로 삼백팔 원과 이백칠십일 원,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최소한 추매를 하기 위해서, 신규 매수를 하기 위해선 아무리 못해도 이 삼백팔 원을 안착을 해줘야 된다는 건데요. 이 삼백팔 원 집요하게 살피시면서 안착하는 거 보고 진입하신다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반등이 유지가 되려면 아무리 못해도 이백칠십일 원 이 자리만큼은 방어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다? 삼백팔 원 회복하지 못하면 일단은 이백칠십일 원에서 대기해 달라는 겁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지금 삼백팔 원 굉장히 근접한 구간이죠. 이 자리 안착이 진행되면은 뭘 봐야 될까요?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상승이 나오던가요? 아니죠. 아무리 못해도 이, 삼 일 안에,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삼백팔 원에 방어하면서 일 차적으로 삼백삼십 원 구간을 먼저 회복을 해야 되고, 그 다음 이 차적으로 강한 반등을 통해서 삼백육십칠 원 이 자리만큼은 강하게 돌파를 해서 최소한 횡보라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 V자 반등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일단은 삼백팔 원 이 자리 회복하는 거 보면서 매매 계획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 드리고 있나요? 어느 라인을 회복해야 반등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반등이 나왔을 때는 어느 구간들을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스토리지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